살아보세요. 해남에 완연열차요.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 이뿐이 꽃뿐이 모두 알려주겠지. 달려가자 고향을 저 가슴하고 가자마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여. 샤샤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스모스 반드시 정든 고향여, 다정히 손잡고 고갯말을 넘어서 갈때 빗발이 날리면서 달려가기에 얼싸고 바라보았네. 그리운 나의 고향여. 아이고, 아우, 진짜. 안녕하세요. 버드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정말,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세상에. 아이고 이런 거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뭐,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하지 마요. 개들어다. 아이고 세상에 그래도 아유 아이고 뭘 이런 걸 주시고 그냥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배야 미운 새끼 나쁜 좋은 언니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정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 다 하세요. 에? 아이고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세상에 그래도 아유, 오늘 마지막 날인데도 많이 가지고 너무나 고맙습니다. 자, 신나게 오늘 일요일날 오늘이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태풍이 온다고 우리 구직길이 꼬랐습니다. 근데 어제 오늘 그나마 그래도 이렇게 많이 모이신 겁니다. 항상 우리 부여에, 아니 여기 무주죠. 무주에서 항상 우리는 성공하고 갔는데 시발아 요번에 완전 태풍 때문에 좆돼버렸어요. 그래갖고 완전 망해버렸네. 그래서 마음을 완전히 비워버렸어요. 비워갖고 그냥 미친놈이 그냥 정신이 나가버렸네. 나가갖고 그냥 헤이 헤이 마이크가 자꾸 끊깁니다. 마이크가 자꾸 끊긴 게. 자, 또 한번 신나게 또 갑시다. 오늘 열심히. 자, 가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감사합니다. 지난 사랑하지 말도 못하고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한 번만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한 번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라라라라. 감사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언제부터 잊지 못하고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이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한 번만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한 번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우, 알겠어요. 아유, 세상에. 아유, 자, 아무튼 정말 축하하는 마음으로 나이가 뭔 상관이야. 나이가 잘 나가고 있는데 씨발 거기서 내 나이가 어때서를 신청하고 자빠졌네. 진짜 환장하고 왔네 진짜. 알았어, 예, 알았어. 내 나이가 어때서. 아무튼 자, 좋은 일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좋은 기분으로다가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요. 자, 갑시다.
그대여 변치 마오. 그대여 변치 마오. 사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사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나를 못 살아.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 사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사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나를 못 살아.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 아이고 아이고 더워라. 시부라 누가 진짜 거진 줄 알아. 개뿔이나 시부라 그냥 시퍼런 개 연병 허벌나게 저렇게 개 개뿔이나 그냥 내가 앉았고 개뿔이나 내가 어? 돈이 허벌나게 많은 줄 알았더니 씨발아 1,000원짜리만 허벌나게만 나오냐 그지? 어머 고맙습니다. 세상에. 씨발 오늘 씨발 은행에 1,000원짜리밖에 없나 보다. 씨발 그냥 씨발 오늘 저 어머 어머 고맙습니다. 어머 고맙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요? 추석 보너스. 응. 추석 보너스야. 응. 그거 추석 보너스야. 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응.
그거 가지고 이게 겨울 다가오니까 밍크코트 하나 사 입고, 알지? 그리고 전세방으로 옮기고, 그리고 엄마 다이아 반지 하나 해주고, 그리고 남는 거 가지고 그래서 해외여행 갔다 와. 알지? 그거면 충분해. 그거면 충분하니까. 알지? 응? 그거 가지고 남아. 근데 왜 똥 씹은 얼굴 하고 지랄이야? 웃어야지, 냐나. 그 1,000원짜리가 얼마나 소중한 돈인데. 1,000원짜리가 없으면 10,000원이 안 돼. 10,000원이 안 되면 100만 원이 안 되고, 그러니까 1,000원짜리 작은 돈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 알았어? 응. 어머나, 세상에 뭘 또 그런 걸 주시고 그러시면 또, 아이고. 어디였지 근데? 분명히 어디서 봤는데. 어머 세상에. 어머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에? 남자답게요? 남자답게? 아우 세상에. 남자답게. 남자답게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섹시하게 해야 되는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러분 덕분에 우리 추석 화단하게 보낼 수 있겠네. 남자답게 섹시하게. 올라와. 섹시하면 우리 들레 아니여. 들레가 어머, 아이고 세상에나 그런 걸 주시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니네 없어? 어? 제일 이쁘게 생긴 게 씨발 돈도 안 갖고 다녀 씨발 그냥. 어? 들레 가공이 오늘 추석 오늘 마지막 날인 게 제일 섹시하게 하는 거 이거 개인 돈으로 줄 거야. 섹시하게, 제일 섹시하게 하는 사람에게 이거 개인 돈으로 줄 거야. 응. 올라와. 어. 야, 야. 자, 20만 원이야. 제일 섹시하게 하는 사람, 이거 거시기 개인 추석 때 쓰라고 주로 놓는 거야. 이거 딱 놓고. 응. 제일 섹시하게. 알지? 20만 원이면 어디냐? 알지? 진짜야, 진짜 거짓말 아니야. 진짜야. 에? 아이고, 야, 25만 원인데 25만. 응. 자, 진짜 제일 섹시하게. 오케이. 응. 자, 아유 씨발 오늘 복장이 이래가지고 그냥 섹시하게가 안 나오는데 이거 그냥 멋있게 그냥. 준비되시면 캬! 이병기가 기억 안 하냐? 그대를 처음 본 순간 정말 반해버린 너무나 가기 전까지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요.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요. 부드러운 너의 두 안에 안길 수 있게. 알리는 저만의 손 깨어난 추억을 들까 하면 너에게 고맙다 말 한마디 못해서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요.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따뜻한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화끈하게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자, 어우 씨발 무릎 아파 죽겠네. 씨발 그냥 얼마나 무릎 아파 기었더니 상처 다 나가지고 그냥 그래서 그래. 그래 열심히 벌어온나. 이미 순위는 정해져 있은 게. 그래 열심히 그래 열심히 벌어온나. 어여 들어오라. 어여 들어와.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한잔 할게요. 아우 세상에 고맙습니다. 웬일이야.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예? 여기 나 주래? 그래? 야, 순서를 정해야지, 이년아. 여기다 둬, 여기다 둬. 여기다 둬. 까불고 있어. 자, 지금부터 서가지고 뒤로 제일 많이 넘어가는 사람이 이거 가져가는 거야. 알지? 깜빡이 먼저 해봐. 해봐! 네가 나이가 제일 어리잖아. 해봐. 응. 뒤로 제일 많이 넘어가는 사람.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일어나는 것까지요. 일어나는 것까지. 어? 부러졌어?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기부스 해. 다음 너. 응. 어? 그게 안 되냐? 어.
이게 안 되냐? 어? 그래서 이건 내 거야. 참, 나이들이 몇 개야, 나이들이. 어? 그거를 못해, 그거를. 아이고 참, 아이고, 아이고. 한심한 것들, 저런 것들 내가 가르친다니까. 잠깐만 있으시오 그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가 아픈가 보다. 아이고, 나는 가끔씩 이렇게 무대에 올라오면 내 나이가 몇인 줄 잊어버린다니까. 야, 복대 없냐? 복대 좀 갖고 와라. 복대 좀 차야겠다. 감사합니다. 언니, 언니, 올라와 보시오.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거 다 준다. 응. 하면 다 줘. 이거 하면 다 줘. 자, 해보세요. 언니는 키가 좀만 해가 금방 달 거예요. 키가 좀만 해가지고 금방 달 거예요. 해봐. 해봐. 자. 돈이 이게 얼만데? 그냥. 해봐. 목숨 걸고 해봐. 이 돈이 얼만데? 나는 약속을 지키는 년이야. 약속을 지키는 년이야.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참. 그러니까 서방이 없으니까 맨날 그지 쫓아다니고 그러지. 그지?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잘했어요. 아유, 정말 잘했어요. 혹시 도전해보고 싶은 사람 있어요? 도전해보고 싶은 사람? 에? 도전해보고 싶은 사람 있어요? 어? 없어요? 에? 진짜, 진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없어? 에? 에? 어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와세요. 아, 치마 입었는데 괜찮아요? 에? 아, 치마 바지에? 아이고, 그래, 올라오세요. 아이고, 야, 자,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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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예, 예, 치마 바지라 괜찮대. 자, 야, 지금부터, 자, 치마. <laughs> 아이고, 쪽팔려. 얼른 뒤집어 지금.
영상에서 빼줘. 영상에서 빼줘.
영상에 저 빼줘.
빼줘, 빼줘.
미쳤냐, 빼주게. 빨리. <laughs> 아이고, 대금빵 아파. <laughs> 이게 쉬울 줄 알았지? 이거 얼마나 힘든 건데 이게. 그게 <laughs> 끝날 때까지 그거 뒤집어 쓰고.
꺼내지 마시오. <laughs> 유튜브로 적나라하게 내보내주세요. 이거 그치? <laughs> 또 갑시다. 뮤직 켜. 당신 보내놓고 뜨거운 발길이 돌아갈 길을 잃어버렸나. 안개 속 걷는 가슴이 아파도 잊어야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신정 당신 보내놓고 뜨거운 발길이 돌아갈 길을 잃어버렸나. 안개 속 걷는 긴 모습 그리워 지워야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신정.